오늘 오후 예배는 청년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겸손하게 또 진실되게 예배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만나주시고 가슴마다 하나님 나라 비전을 심어주셔서 청년의 때부터 하나님의 손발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의 심령마다 가정마다 하늘의 은혜와 응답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에는 하나님과 구원에 대해 초대교회가 유대교와 어떻게 다르게 믿고 또 그에 근거하여 유대교와 어떻게 다르게 신앙생활 하는지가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이 죄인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구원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유대교에서 믿는 바와 달리 각종 어려운 율법이나 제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고요. 또 오 장에서 십오 장까지의 내용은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그렇게 예수님 덕분에 구원받은 사람은 그럼 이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신앙생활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율법 조항과 동물의 피, 동물 제사를 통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 덕분에 새 생명 얻어 살게 됐으니 당연히 유대교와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달라져야겠죠. 어떻게 달라지느냐 말입니다. 그 내용이 오 장에서 십오 장 사이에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 때의 발판이 됐던 이신칭의의 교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이 내용이 로마서에 있기 때문에 로마서를 우리가 흔히 교리서신이라고 부르지만 방금 우리가 장수를 살펴본 바와 같이 그 분량만 보자면은 교리에 대해서는 일, 이, 삼, 사 네 장밖에 나오지 않고 신앙생활에 대해서는 오 장에서 십오 장까지 나오니까 분량이 훨씬 많지요. 그래서 로마서는 교리서신이라고 많이 불리기는 하지만 사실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천 지침, 현장 매뉴얼 같은 느낌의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특히 구 장에서 십일 장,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이 구 장의, 구 장, 십 장, 십일 장 이 내용에는 그 당시 초대교회가 이방 원근 각지에 퍼져서 신앙생활을 하며 전도할 때, 그때 그 당시에 모든 전도 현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 같은, 제가 오늘 아침에 감자 먹고 교회 왔는데 이 뜨거운 감자 같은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을 대대로 받아서 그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혈통을 유지하며 살기는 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메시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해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불신앙하고 불순종하며 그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어디 가서 전도할 때도 아, 예수님 믿으셔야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생명을, 영생을 얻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아, 그렇습니까? 아유, 몰랐는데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에이, 아니던데요. 유대인들은 아니라고 그러던데요. 이렇게 튕겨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어딜 가서 전도할 때마다 아, 도대체 저 이스라엘 사람들, 저 유대인들은 도대체 언제 회개하고 하나님 품으로 들어오게 되나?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혈통적으로는 은혜로운데 실제로 보이는 모습은 왜 저럴까? 더군다나 하나님은 왜 저 사람들을 그냥 놔두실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선택하시기는 했지만 하도 불신앙과 불순종을 반복하니까 이제 포기하시는 걸까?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을 만약에 하나님이 포기하신다는 거는요, 이스라엘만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한 번 선택하셨던 자기 백성을 실망해서 버리신다면, 그러면 지금 구원으로 부르시는 이방인들도 혹시 마음에 안 들게 되시면 포기하시게 된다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의심이 마음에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하나님의 구원 섭리가 사람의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다는 건가? 이런 두려운 생각이, 어려운 마음이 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만약에 구원받지 못한다면, 버림받는다면 그것은 이스라엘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하나님과 그의 선민의 관계는 곧 하나님과 지금 나와의 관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단지 이스라엘만의 문제를 남의 문제라고, 그들만의 문제라고 놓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구, 십, 십일 장에 걸쳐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하나님 뜻을 찾아야 하는가, 그걸 삼 장에 걸쳐서 그렇게 얘기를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선민답지 못하고 은혜를 선택을 받았지만 제대로 응답하지 않는 그런 모순적인, 그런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의 현 상태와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하나님이 그들을 앞으로 어떻게 섭리하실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 먼저 교리적으로 설명을 하신 후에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고쳐가야 할지에 대해서 실천 지침을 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특히 십 장 십삼, 십사, 십오 절 이 부분은 가장 효과적인 처방을 압축적으로 단 세 절에 압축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십삼 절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구원 베푸시기에 인색하신 분도 아니시고 구원의 능력이 부족하신 분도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완고하고 패역하고 더러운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자기 죄 가운데 심판받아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너는 죄인이니까 네 죄값을 치러 멸망해라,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고 그가 돌이켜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구약시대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심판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계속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오래전부터 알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하나님이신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교리나 혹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에 대한 지식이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분을 또 보내주시리라, 이런 지식이나 혹은 불신앙과 불순종의 해악에 대한 경고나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회개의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꾸 반복하고 강조하는 건 지금 이 완고한, 이 모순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런 종류의 사람들에게 당장 큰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 교리를 정말 몰라서, 정말 몰라서 하나님 백성답지 못하게 그렇게 모순되게 배은망덕하게 사는 거라면, 그러면 교리를 배우는 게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부딪히고 있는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몰라서가 아니라 못 믿어서, 안 믿어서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 거기에 교리를 또 가르친들 별 효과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교리의 학습이 아니라 믿음의 실천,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약속된 그 구원자, 약속대로 신약 때 오신 그 구원자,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구원자를 더 이상 배우고 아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되고 실제로 믿어야 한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 보시면 이런 불신앙을 고치는 방법, 불신앙을 고치고 구원에 이르게 되는 과정을 차근차근 연쇄적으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형식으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제일 먼저 고칠 점이 무엇입니까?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그들이 믿지 아니한다. 가장 먼저 고칠 점이 무엇이라고 지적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를 믿지 않는 것. 그것을 제일 먼저 언급하며 그것을 제일 먼저 고쳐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몰라서 믿지 못하는 게 아니고요. 나는 복음을 듣기는 들었지만 배우긴 배웠지만 이런 이유로 못 믿습니다. 저런 이유로 못 믿습니다. 나는 이게 의심스러워서 저게 불만스러워서 안 믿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다가 그런데 하나님이 이러이러하게 해주시면, 저러저러하게 해주시면 그러면 내가 믿겠습니다. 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건적으로 자기 마음에 들어야 믿겠다는 거죠. 자기 마음에 뭔가 안 드는 게 있으니까 안 믿고 못 듣겠다, 못 믿겠다고 핑계대다가 그런데 내 마음에 좀 흡족함이 생기면 그때 믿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둠을 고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빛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어둠이 빛을 좋아할까요? 어둠은 빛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눈부시고 자기 모습이 다 드러나니까 싫어할 수 있습니다. 죽음을 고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생명입니다. 마찬가지로 불신앙을 고치는 방법은 그 불신앙의 불신앙적인 어떤 안목이나 정욕을 만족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불신앙을 고치는 방법은 믿음뿐입니다. 여러분, 어둠이 아이 난 빛이 눈부셔서 싫어요. 내 모습을 다 드러내서 싫어요. 그러니 빛이 비추되 흐릿하게 비춰주면 내 눈부시지 않게, 빛이 비추되 내 모습이 드러나지 않도록 적당히 멀리 비춰주면 그러면 내가 빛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런, 그렇게 하면 어둠은, 그렇게 어둠을 만족시키면 어둠은 여전히 어두운 채로 남아있죠. 여전히 어두운 채로 남아있습니다. 희미한 빛으로는 어둠을 고쳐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앙 이런저런 방법으로 달래준다고 해서 고쳐지는 거 아니고요. 믿음이 분명하게 제시되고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똑같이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이 캄캄하고 귀에 들리는 것이 없어 답답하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서 막막한 그런 상황과 조건이라 할지라도 반응하는 바가 달라집니다. 불신앙의 사람은 보이는 게 없고 들리는 게 없고 잡히는 게 없어서 못 믿겠습니다. 안 믿겠습니다. 그렇게 반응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보이는 게 없고 들리는 게 없고 손에 잡히는 게 없으니 그럴수록 믿음으로 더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렇게 반응합니다. 상황은 똑같은데. 이게 결국 무엇의 차이가 있는 겁니까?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입니다. 상황의 차이가 아니고요. 상황을 어떻게 만족스럽게 바꿔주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이 문제입니다. 믿음이 관건입니다. 그럼 그런 믿음은 어떻게 해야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그런 믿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십사 절에 계속돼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구원자에 대한 말씀을 들어야 구원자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신약 성경은 크게 복음서와 서신서 이렇게 둘로 양분됩니다. 크게 대별됩니다. 복음서와 서신서는 증언하는 내용은 똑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죠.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 나사렛에서 활동하셨던, 나사렛에서 사시던 우리가 알던 그 예수라는 그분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때부터 보내주마 약속하셨던, 예언해 주셨던 그 메시아시다. 그 그리스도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 예수 그리스도. 이게 신약 성경의 공통된 증언 내용입니다. 복음서와 서신서가 동등하게 똑같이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다만 증언하는 방식이 좀 다르죠. 복음서는 어떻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분이 처음에 태어나실 때 아기 때 어떠셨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 요단강에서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는데 갈릴리로 가셨다가 예루살렘 가셨다가 얘기로 들려줍니다. 이야기로. 그래서 복음서를 쭉 읽다 보면 오늘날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눈앞에 그림이 쫙 이렇게 펼쳐지지요.
생생하게 예수님께서 어디에 가셨고 무슨 말씀하셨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정말 생생하게 그 장면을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그런 방식으로 복음서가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복음서를 읽을 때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게 뭡니까? 어떤 장면을 복음서 설명해 줄 때 우리가 그 장면을 보고 예수님이 왜 여기 가셨는지, 왜 이런 말씀하셨는지, 왜 이렇게 행동하셨는지 그 장면의 의미를 읽어내야 합니다. 그 장면의 의미를 읽어내지 못하면 그 장면은 생생하긴 하지만 스쳐 지나가는 장면이 되는 겁니다. 이와 달리 서신서는 말로 설명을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 바울 서신 같은 걸 읽어보면 바울 사도가 말로 로마 교회에게, 고린도 교회에게, 빌립보 교회에게 말로 설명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학교에서 수업 듣는 것 같지요. 학교에서 강의 시간에 수업 듣는 것 같습니다. 분명하게 설명을 듣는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모든 수업의 공통점이 뭡니까? 좀 지루하고 딱딱하고 졸음을 유발하는 성격이 있지요. 서신서가 그렇습니다. 자, 이야기 방식이든 강의 방식이든 어찌됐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말씀을 들어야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말씀은 어떻게 해야 들을 수 있을까요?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전파하는 자를 통해서 그 말씀을 듣게 됩니다. 초대교회 때는 누가 말씀을 전파했습니까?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들, 복음서 기자들, 바울 같은 분들을 통해서 전파됐습니다. 오늘날에는 누가 전파합니까? 목회자들, 선교사님들, 물론 그렇지요. 그러나 교회 학교 교사 선생님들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우리 바울 전도대, 전도대원들, 노방전도 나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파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언론, 기독교 방송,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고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파하는 자는 어떻게 전파하게 된 걸까요? 그저 개인적으로 진리에 관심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영생에 관심이 있어서 전파를 하게 되는 걸까요? 개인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호감이 있기 때문에, 혹은 개인적으로 내가 다른 종교 이렇게 몇 군데 가봤지만 여기가 기독교가 제일 믿을 만한 것 같아, 개인적인 소신이 있어서 전파하게 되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은혜 먼저 받고 조금 더 성경 많이 알고 있다는 걸 좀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 잘 모르고 헤매는 거 놔두자니 입이 근질근질해서 오지랖이 넓어서 그렇게 복음 전파하는 걸까요? 뭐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근데 시작은 혹시 그랬다 할지라도 그렇게 시작하면 끝까지 하기는 힘듭니다. 특히 순교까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해야 되겠다는 그런 투철한 사명감, 내가 증인으로 부르심 받아 쓰임받고 있다는 이런 소명의식, 감격적인 소명의식, 이런 것은요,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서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맡기시며 우리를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갖게 된 겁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도대체 얼마나 좋은 소식을 맡기셨길래 끝까지, 순교까지 감수하며 전파하는 걸까요? 어떤 소식입니까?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왜 좋은 소식입니까? 예수님께서 이기셨다는 게 왜 좋은 소식이냐 하면, 사실은 우리가 안 지으려고 해도 계속 짓게 되던 게 죄였습니다. 내 힘으로 다스릴 수 없는 문제가 죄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 치명적으로 죄가 갖고 오는 결과가 있죠. 바로 심판과 사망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다고 하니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사망 가운데 눌려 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승리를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승리, 내 승리, 예수 영광, 내 영광, 이걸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워하며 살지 않아도 된다. 불안해하며 살지 않아도 된다. 그런 소식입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평안해도 된다. 담대해도 된다. 기뻐해도 된다는 소식인 것입니다. 가장 복된 소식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살면서 여러 종류의 복된 소식 다 듣습니다. 한일전 축구했는데 우리나라가 이겼습니다. 아, 얼마나 복됩니까? 한일전 야구했는데 우리가 또 이겼습니다. 아, 얼마나 복됩니까? 그런데 죄와 사망을 이겼으니, 이건 뭐 일본, 북한 이긴 거 뭐 저리 가라지요.
정말 복된 소식입니다. 그러니 이런 복된 소식을 누군가가 무시하거나 오해하거나 부정하거나 반대하면 그걸 도저히 그냥 놔둘 수 없는 겁니다. 일일구와 같은 심정으로 아이고 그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아이고 왜 그쪽으로 가십니까? 쫓아가서 이쪽으로 오시라고 전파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야 예수님 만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현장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고집불통 이스라엘 같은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아직 전해 듣지 못한 수많은 이방인들, 실제로 지금도 지구촌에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다 배웠는데도 아는데도 여전히 흔들리며 오늘도 또 순간순간 헤매고 있는 나 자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현장에는 이렇게 크고 작은 불신앙과 불순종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불신앙과 불순종을 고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누군가가 긍휼한 마음을 먼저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일부러 그들을 위해 수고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그들을 향해 헌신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그 누군가가 돼 주셨던 것처럼 오늘날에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부르실 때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전파하라고 보내실 때 헌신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불신앙과 불순종의 사람들이 말씀을 전해 듣게 되고 믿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된 과정에 협력하시고 동참하시는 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일회성이 아니라 자주 여러 방법과 여러 지혜를 동원해서 가능한 한 멀리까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구원에 이르는 과정을, 불신앙과 불순종을 고치는 이 복된 과정을 힘껏 돕는, 신실하게 돕는 하나님의 청년들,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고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신앙을 고치고 구원에 이르는 과정을 돕는 자로 부르시고 보내실 때 하나님, 그 하나님 음성 내가 듣기는 들었지만 피하고 미룬 적이 있음을 이 시간 말씀을 거울 삼아 돌이켜봅니다. 하나님, 나의 불신앙과 불순종을, 작고 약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가 주님 앞에 순종하길, 헌신하길 결단하오니 하나님, 나의 마음의 결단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회개하고 결단하는 기도 먼저 드리시고, 두 번째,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우리 미래 세대를, 우리 다음 세대를 책임지고 이끌어갈 아름다운 새벽 이슬 같은 청년부 청년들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바라고 원하옵기는 이들이 믿음이 뿌리가 깊어지고 믿음이 반석과 같이 튼튼하여져서 주님 보시기에 정말 힘있게 일어서서 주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청년들 다 되기를 소원하오니 이들 한 사람 한 사람 함께하여 주옵소서. 중보하고 축복하는 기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거울 삼아 비추어 볼 때에 하나님, 불신앙을 고치고